요것도 맛 좀 보고 가겠습니다. 아, 이거 엄청 긴 거네. 따닥. 아, 좀 더. 그렇지! 바로 옆에 거. 옆에 거는 보이질 않아서. 어투. 옆에 것도 따닥인가? 잘 엉켜. 그렇지! 제발. 제발 올라오면서 치지 마. 아, 이거 어려운데? 두 발 긁기 한번 해볼게요. 안 돼! 나이스. 10,000원에 두 개 뽑았어요. 10,000원에 두 개. 짜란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요 포도송이 한번 해볼게요. 상품은 라이브. 이거는 10,000원 한번 넣어볼게요. 출구통이 조금 낮은데? 아, 왕추가 하나 달려있구나. 좀 힘이 약하다. 안에 쇠구슬도 달려있고. 요거는 앞발이 포도알 딱 끼면 될 것 같은데? 앞발이 포도알 사이에 딱 껴야 될 것 같은데? 오, 좋다. 자세. 앞발이 포도알 사이에 딱 껴서 두 터치를 하고, 아, 더 꽉! 요거는 전압이 낮은지 조금 속도가 느려서, 아, 더 꽉 안 오므리냐?
아, 누우면서 포도를, 이건 전압이 낮아서 적응이 잘 안되네. 꽉! 와, 이것도 넘어오긴 넘어올 것 같은데. 아, 포도 알갱이 사이에다가 앞발을 넣고 싶은데 앞쪽에 붙어가지고 잘 안 될 것 같아. 아, 까비! 아, 까비. 막타. 요거는 전압이 낮아가지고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다른 거 요거 한번 해볼까? 앞발 바뀌어버리네 바로. 집게 회전하고, 집게 회전하는 건 얇게 쳐서 회전으로 안으로 들어갔을 때 투터치. 센터가 딱 보이고, 이것도 될 것 같은데. 아이고. 아, 더 꽉 좀 한번 잡아주지. 오, 잘 잡았다. 아, 잘 잡았는데.
어이구. 꽉! 아, 요건 될 것 같아요. 센터만 잘 아물어주면. 아, 저기 구멍에 자꾸 옆발이 끼네. 오른쪽 구멍에 자꾸 옆발이 껴가지고. 아, 까비. 아, 자꾸 끼네. 앞발을 좀 바꿔주고 싶은데. 아, 그대로 돌아오네. 아, 너무 얇은데? 그래도 앞발이 바뀌었으니까. 더 꽉! 아, 깊이 쳐야 되나? 올라오면서 쓸려서? 센터 어디 갔나요? 그릇 꽉 잡았다. 와, 까비. 그렇지. 그렇지. 옆에 것도 한번 해볼게요. 옆에 거 잘 안 보이지만 일단 깊이 들어갑니다. 한 번 더. 아, 옆에 거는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. 옆에 건 포기. 자, 이것도 하나 뽑았네요. 나올 것 같아서. 상품이 뭔지 모르겠네. 일단 뽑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가운데 동그란 프로필 사진을 누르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. 항상 행복하시고 들어가세요.